짠! 이렇게 맥에서 립스틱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뷰티 유튜버가 아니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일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립스틱 발색 전색상이 맞겠죠? 아무튼 전색상 립스틱 발색 이런 걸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립스틱 타입을 먼저 발라볼게요. 우선은 나 이거 발라보고 싶어. 이거는 928번. 쿨 톤들이 그냥 좀 데일리하게 바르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약간 웜한 컬러가 살짝 있긴 한데 아주 살짝 있어서 괜찮네. 이렇게?
내가 찾아봤는데 맥에 29가지의 색상이 있고 지금 8가지가 추가가 된 거래. 그 8가지 플러스 2개는 원래 있는 건가 보다.
아, 그래? Brickthrough 930번. 요거는 방금 발라본 것보다 약간 팥죽 컬러가 조금 더 있다. 보라면서 약간 톤 다운된. 나한테 이런 컬러 잘 어울리거든.
오, 이거 잘 어울린다.
그치?
응.
내가 이런 컬러가 잘 어울리더라고.
음.
괜찮다. 약간 말린 장미 컬러야. 나, 마음에 들어. 나 Brickthrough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Teddy 컬러 발라볼게.
지금 바를 거 뭐야?
방금 발랐던 Brickthrough보다 약간 채도 다운되면서 조금 더 웜해. 그러니까 베이스로 써야 될 것 같은 컬러거든? 그냥 원래 내 입술 컬러 같은 느낌?
그게 뮤트톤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래. 그래서 이게 분위기가 있는 베이지 색상의 누드
그래서 나한테 좀 안 어울리나 보다. 그러네. 그러네. 정말 안 어울리네. 아프네, 이거는. 이거는 약간 뮤트톤, 약간 은은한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 쓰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이건 베이스로 쓰는 거지.
뮤트.
나는 근데 베이스로도 안 쓸 것 같아, 이거. Mandarin O. 이게 제 베스트 제품이래. 만다리노를 테스트해보면 이건 확실히 채도가 확 올라와. 처음에 발랐던 Sheer Outrage보다 조금 더 채도가 높은 그런 컬러여서 봄에 바르기 좋을 것 같아. 어때? 잘 어울리지?
잘 어울리네?
근데 나 이거 여름에 많이 할 것 같아. 얘는 확실히 코랄이긴 해. 이런 컬러? 이번에는 Shocking Revelation 발라볼게. 응, 예뻐.
응. 아니, 입술만 이렇게 딱 보잖아? 되게 이뻐.
내가 지금 여기 번지긴 했는데 예뻐.
번졌다, 근데. <laughs> 웃어. 웃으면 좀 이렇게 안 번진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뻐.
근데 이거 좀 채도가 강해서 부담스럽긴 한데 예쁘긴 해. 근데 난 잘 바를 것 같진 않아.
이거는
Dubonnet Buzz인데 이거는 겨울 cool tone이 바르면 매우 예쁜 색상이고 레드 와인 색상이래 이게.
듀보네 버즈. 진짜? 그럼 나한테 잘 어울리겠다.
색깔이네.
이거는 아까 Brickthrough의 조금 더 진한 버전인 것 같거든? 그래서 Brickthrough를 베이스로 살짝 발라야겠다.
아, 그러네.
짝 베이스로 깔아주고
아,
바르는 거야. 예쁜데? 나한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엄청 잘 어울려. 날 봐봐.
이거 예쁘다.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완전 둘이 찰떡인데? 이 Brickthrough랑 이거는 daily로 그냥 막 바르고 얘는 약간 포인트로 두 개를 난 같이 쓸 것 같아. 이거 두 개가 마음에 든다.
잘 어울린다. 이게 Marrakesh-mere.
마라 캐시미어? 그거는 무슨 컬러래?
가을 warm tone이 좋아하는 chili brown.
나한테 안 어울리겠네?
이게 deep chili brown이래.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칠리 그리고 Devoted Chili 마라케시 그거에 이은 제품이래.
원래 칠리 제품을 쓰던 사람이 좋아할 컬러네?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을 쓰던 사람들이 쓴 제품.
이런 컬러구나. 안 어울리죠? 봐봐.
근데 확실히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긴 하네. 약간 엄마 거 바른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그럼 안녕. 그 다음에
You're Buggin' Lady. 이게 봄 warm tone에 잘 어울리는 색깔이래.
그래?
이게 coral red 색상이고 봄 warm tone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나한테 아주 안 어울리진 않겠지만 완전 잘 어울리진 않는 컬러겠네.
이게 red에다가 yellow 한 방울이 들어간 제품이라는데?
아, 그럼 안 어울리겠다. 나는 그 warm tone 분들이 약간 주황빛 또는 볼터치하고 warm tone 계열 립스틱 바른 거? 나 그런 게 너무 부러워. 나한테 안 어울리는 컬러여서. 진짜 안 어울려. 그치? 진짜 안 어울리죠?
약간 붕 뜬 느낌이 나기는 나.
안 어울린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이거랑 되게 비슷한데? 만다리노랑 얘랑 한 끗 차이인 것 같아. 얘가 조금 더 연하고 얘가 좀 더 진한? 이렇게 두 가지가 좀 같이 친구인 것 같아.
Style Shocked라는 제품입니다.
이건 어떤 컬러래? 이거 더 warm한데?
깔끔한 red orange야.
안 어울릴 거 예상하고 발라봅니다.
오렌지 색상을 좋아하면 무조건 사야 된대.
그렇겠다. 색감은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와, 이건 진짜 볼 것도 없이 안 어울리는데?
근데 그렇게 안 어울리지도 않아? 나쁘지 않은데? 뭐, 응.
색감은 예쁘다는 거 아니야? 나는 절대 살 것 같지 않은 컬러다. 마지막. 이건 나한테 잘 어울리겠는데? 이거는 아까 Shocking Revelation보다 비슷한데? 뭐가 달라? 이게 조금 더 warm하다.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 근데 발색했을 땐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난 아까 저거 쇼킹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Shocking Revolution은 약간 푸른빛이 들어간 cool tone red고 이거는 핑크 red래.
근데 입술에 발랐을 때 아까 그거는 약간 형광기 돌게 발색이 됐거든?
응.
근데 얘는 좀 덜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는 이런 컬러. 짠, 이렇게.
그래서 제가 바를 것 같은 컬러는 딱 요렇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Sheer Outrage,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rickthrough, 그 다음에 Dubonnet Buzz, 그 다음에 Lasting Passion.
브록스로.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로 저는 바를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내가 liquid 타입을 발라볼 건데 첫 번째로 바를 컬러는 머리도버인데 이건 내가 이미 갖고 있거든? 그래서 갖고 있는 걸로 발라볼게. 이렇게 완전 지금 내 입술 컬러랑 거의 비슷하잖아. 베이스로 써야 될 것 같아. 누드톤이래? 그게?
그리고 핑크 undertone이래. 그래서 자연스러운 색깔, 혈색 같은 색깔을 내는 거래.
그러네?
근데 단독으로 바르면 청순한 느낌. 맞아. 청순한 느낌이 나.
청순한 느낌이 나?
응, 청순한 느낌.
아픈 느낌 아니야?
청순하고 여리여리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나?
뭐 지금 잘 어울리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데?
그래?
근데 이게 다른 색상이랑 조합해서 많이 쓴대.
그러면 내가 베이스로 쓰면 되겠네, 이거는? 그래야겠다. 이런 컬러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라케시 미어를 발라볼 거야.
마라케시미어 하니까 마라탕 먹고 싶다.
이게 무슨 전개죠?
배가 고픈 전개야. <laughs> 배고파.
<laughs> 자, 마라케시 미어를 발라보겠습니다. 약간 생각보다 진한 컬러네? 이런 컬러야.
그러네. 되게 밤 색깔이다.
그라데이션 하니까 더 예쁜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liquid 타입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그라데이션 했을 때 예뻐가지고 이 텍스처감? 이것도 보송보송하게 너무 예쁘더라고. 이거 괜찮다. 이거 나한테 어울려.
그라데이션 된 거야? 잘 어울리네?
괜찮은데? 근데 이거 약간 warm tone인 것 같아.
응, 맞아.
그치?
자기 말이 맞네. Devoted to Chili랑 굉장히 비슷한 색깔이네.
그치? 근데 이거 나한테 어울린다. 아까 그건 좀 많이 안 어울렸는데 얘는 괜찮은데? 난 얘보다는 조금 더 cool이었으면 좋겠어. 이런 컬러고 그 다음에는 More the Mirror 발라볼게. 아니, 영어를 못하는 <laughs> 두 사람한테 <laughs> 너무 어려운 이름을.
너무 잘해.
<laughs> 그래? 몰랐네. 자, More the Mirror를 발라볼게. 이건 딱 봐도 약간 보랏빛이 있는데? 이거 왠지 잘 어울릴 듯. 근데 이거 약간 mute 사람들이 어울릴 것 같은 컬러인데? 이렇게 묻혀. 이거 나한테 어울린다. Cool mute.
이쁜데?
그래?
응. 근데 왜 이렇게 matte한 느낌이 나지?
이거 matte한 거야.
아, 그래?
응, 뽀송한 제형이야 이거는.
아.
그래서 이름 약간 캐시미어 느낌이라고 해 이런 걸.
잘 어울리는데?
근데 이게 약간 mute해서 나는 여기에 조금 더 진한 컬러가 올라야 될 것 같아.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 아까 머리도버랑 이 두 가지는 쓸 것 같아. tone down 느낌이 너무 예쁜데?
잘 어울린다니까?
약간 느낌 있어.
응.
이번에는 엘레강스 이즈 런드를 발라볼게요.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게 로즈 터치야? 확실히
이것도 약간 푸른기가 도는 핑크라는 것 같아.
아까 거랑 되게 비슷한데? 아까 그 플래키 된다고 했던 그거랑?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채도도 조금 덜하고. 짠! 이런 컬러?
엘레강스 이런드가 살짝 푸른빛 감도는 더 쿨한 색감의 핑크립이래. <laughs> 색깔이 너무 많다. 자기가 약간 그 푸른빛이 약간 도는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리네.
그것도 그렇고 이게 제형이 그라데이션 하기가 편하니까 내가 이렇게 예쁘게 바를 수 있어서 좋은데? 이것도 마음에 들어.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좋아.
어릴 스탠드랑 되게 비슷한 색깔이래. 근데 그게 약간 더 옐로우 느낌이 나는 거고, 이거는 약간
리르템드가? 아, 그래서 이게 잘 어울리네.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패션 이머전시. 이거 잘 어울리겠다. 이건 진짜 잘 어울리겠다. 이게 약간 모어 더 미어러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서 채도 낮은 핑크고 브라운하고 말린 장미가 약간 느낌도 있고,
그래서 나한테 잘 어울리는구나. 이런 컬러 나 너무 좋아해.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는 요즘 쓰기 너무 좋다.
엘레강스 이즈런드는 약간 봄, 여름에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건 겨울에 진짜 좋을 것 같다.
진짜 마음에 들어 이거. 예뻐.
좋다.
그 다음에는 패션 스위티. 자, 이거는 처음에 입술에 올리면 이런 거. 어? 이것도 쿨이네? 이거 내가 방금 바른 건가? 뭐지? 왜 이렇게.
스위트.
맞아. 이것도 예쁘다. 이게 좀 더 방금 바른 패션 이머전시에서 채도가 좀 더 높아.
아까 거랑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 않은.
이게 좀 더 채도가 있어서 난 둘 다 잘 쓸 것 같아. 잘 어울리지? 마음에 들어.
더 있어.
그 다음에는 맥스매시. 지금 얹어볼게. 이런 컬러야.
흔히들 아는 빨간 립스틱이라고 하면은 생각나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 화사하게 빨개.
근데 이것도 약간 쿨 톤 쪽인가 봐. 이렇게 봐봐. 핑크색으로 그려되잖아.
이쁘다.
리퀴드가 다 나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를 줬네. 쿨 톤 레드 아니야?
봄 브라이트 톤이래. 사과빛 레드래.
그게 뭐지?
나도 모르겠다, 야. 진짜 빨개. 과한 느낌이 있긴 있어. 이뻐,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나 이거는 약간 잘 모르겠다.
근데 이게 되게 잘 팔린 제품이라는데?
이거는 조금 애매한 걸로?
그 다음에 에스칸달로. 얘가 완전 핑크거든? 이렇게 만지면
따뜻한 coral이래. <gasps> 엄청 형광 있네?
이거 아직 안 펴발라가지고.
어? 이게 막 하니까 나왔다.
예쁜데?
이게 limited 제품이래.
진짜?
이번에 나온 색깔 중에 limited로 나온 것 중에 몇 개 있는데 그거래.
근데 펴발랐어도 살짝 형광기는 있어.
형광기가 있어.
야, 소스한가 보지?
다른 색상들에 비해서는 덜 어울려.
좀 덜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진짜 딱 이거에 맞게 해야 될 것 같아.
옷도 약간 어둡잖아.
지금 옷에는 좀 안 어울리는?
그래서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도 나는 이거 쓸긴 쓸 것 같아, 이거는.
형광색?
이 정도? 그 다음에는 핫팬츠 발라보면
Cool red래, cool red. 그래서 푸른기가 좀 도는.
그러네. 엄청 도네.
그래서 이게 blue red라고 <laughs> 얘기한대. 진짜 많이 돈다, 푸른기가. 맥스매시랑 이렇게 딱 비교한 거 보니까 확실히 이게
더 푸른기더라?
푸른기가 돌다 보니까 아까 보라 느낌이 좀 나는 정도? 아까 메이크 패션인가 그건 완전 보라 느낌이었잖아. 맥스매시랑 약간 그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 예쁘다, 이것도. 이거 잘 어울리는데?
이것도 잘 어울려. 그 다음에 마지막 Make Love to the Camera. 이름이 아주 굉장히 긴. 발라보면 잘 받을 것 같아. 진짜 진해. 오, 이게 내가 되게 진하게 발랐던 그거랑 비슷하다.
그 약간 진해서 너무 과한 거 아니냐고 했던 그 색깔이랑 비슷해. 근데 그게 카메라에 잘 나왔잖아. 그래서 이거 러브 카메라인가 봐.
그런가? 지금도 잘 어울려 또.
응, 잘 어울려. 이게 짙은 와인 색깔인데 다크 레드. 이게 약간 슈트나 블랙 의상 이런 거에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마음에 드는데?
뱀파이어 느낌 나는데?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전색상 리뷰를 한번 해봤고, 완전 전색상은 아니지만 저한테 온 다양한 컬러들을 한번 이렇게 발색을 해봤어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쿨 톤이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안녕.